안녕하세요, 최충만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의료 전문직 종사자가 음주 이진아웃으로 벌금형 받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요즘은 의사 선생님들에게 상담 전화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음주운전으로 집행유예 받아도 의사 업무할 수 있었는데 언제 법이 바뀌었냐며 벌금형 가능한지 여부를 묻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죠. 판사도 이젠 윤창호법 시행 이후 임용된 사람들 많아졌습니다. 이분들이 부장판사 다는 순간은요, 이진아웃도 다이렉트 감옥 가는 판결이 많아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진짜로 음주운전에서는 안 되는 시대가 오고 있다는 거죠. 본론으로 돌아와서 사건 개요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의뢰인은 내과 전문의 의사예요. 7년 전에 1차 적발 전력이 있고요. 이번 2024년 4월에 2차 적발됐는데 농도가 0.146%였습니다. 다행히 사고는 없었고요. 그런데 이분이 이진아웃 처벌 조항과 의료법이 개정된 사실을 몰랐나 봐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경찰조사 받으러 갔는데 경찰관이 요즘 이진아웃은 재판 받는다고 하는데요. 재판 준비하셔야 합니다. 재판 넘겨지면 집행유예 이상 처벌 나오니까 알고 계세요. 라고 이야기해서 인터넷에 검색하니까 이진아웃 이상 가중처벌 받네? 거의 다 집행유예 이상 처벌받는다고? 의료법 언제 개정됐지? 집행유예 받으면 4년 동안 의사 일 못한다고? 그래서 부랴부랴 저한테 전화를 줬는데요. 그 전에 네이버나 유튜브에 크게 광고 나오는 법무법인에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구한 착수금이 몇 천씩 달라고 하니까 그게 부담스러웠나 봐요. 제 이야기를 드러나 보자 하고 오셨는데 저는 뭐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죠. 이렇게 될 것이다가 아니라 제가 이러이러한 사건을 해봤는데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 사건이랑 유사하니까 이 부분만 조금 더 보완하시면 벌금 가능성 높일 수 있을 겁니다. 라고 하니까 바로 오케이, 최 변호사 저 좀 도와주소. 이렇게 해서 사건을 맡게 됐는데 요즘 검찰 노빠꾸인 것 같습니다. 의사라고 해서 안 봐주더라고요. 그냥 재판 다이렉트 넘겼습니다. 법정 가니까 재판장이 이제 의사라고 해서 봐주는 시대 지났습니다. 일반인과 똑같이 처벌해요. 라고 하더군요. 검사도 징역 1년 구형하고 저는 피고인이 의사로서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생활을 할 건지, 사회공헌 활동으로 무엇을 할 건지 구체적인 내용으로 의견서를 작성했는데요. 최후 변론에서도 다른 이야기 안 하고 내과 전문의로 사람 한 명이라도 살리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선처해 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생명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으니까요. 그러자 재판장은 검사 주장과 변호인 주장을 고루 검토해서 심증을 형성했다. 그렇게 판결을 선고했는데요. 벌금 800만 원 선고했습니다. 어? 법률에서 정한 최저 벌금 액수는 1,000만 원인데? 이건요, 특별 정상 참작을 해준 거였어요. 형법에서 정한 정상 참작 조항 적용하면 최저 벌금 액수에서 최대 2분의 1까지 감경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재판까지 가서 어렵게 벌금 받을 수 있었고요. 다시는 음주운전 안 하겠다면서 사건을 잘 마무리 지었는데 음주운전 처음부터 안 했으면 이렇게까지 고생할 일도 없었는데 저렇게 고생하면서 힘들게 벌금형 받는 것 보면서 음주운전 범죄의 무서움을 새삼 다시 느끼는 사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